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저희 보시는 길 바로 앞쪽으로 가시면 부평 깡시장까지 도보 삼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인천 일 호선 부평시장역까지도 도보 오 분밖에 안 걸리는 역세권인 현장입니다. 현장 바로 앞으로 이렇게 마트도 위치가 되어 있고요. 주변으로는 이렇게 오피스텔과 주택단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편의점도 이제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부평시장에서 조금만 걸어오시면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양옆으로도 빌라 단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이제 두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지금 왼쪽으로 A동과 오른쪽으로 B동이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는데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이제 오른쪽에 위치한 이 현장입니다. 주차는 자주식 주차 필로티 구조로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쪽 보시면 뒤쪽 공간까지 주차하실 수 있게 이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 오늘 보실 현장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인데요. 혼자 사시는 분이거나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현장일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고 막힘이 없는 현장인데요. 이제 한 계단만 올라가시면 되는 이 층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자세한 건 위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오 층 중 이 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한 개 있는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온 타입인데요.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 이제 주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방 두 개가 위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욕실 모습인데요. 그럼 전실 먼저 한번 천천히 살펴보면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키높이 이 단 신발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신발장 보시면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위치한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면 물받이랑 바닥 그리고 벽지까지 전부 다 수리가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샤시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벽면으로는 여섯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한 일곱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베란다가 굉장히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벽면으로도 이렇게 방수 시공 전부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십 년도에 교체한 제품이라서 이제 보일러는 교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바닥도 전부 다 수리가 완료되었고요. 수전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폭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으로는 지금 옆에 다른 단지가 위치되어 있긴 한데요. 그래도 측간 사이가 넉넉한 편이고요. 이렇게 어둡거나 그런 집은 절대 아닙니다. 이제 엘이디 등과 콘센트 커버까지 전부 다 수리가 완료되었고요. 이제 안방 보여드릴 텐데요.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안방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방 쪽에서는 밖으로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집입니다. 이쪽 면으로 열 자에서 열한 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쪽도 똑같이 열 자에서 열한 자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지금 이 밖으로는 이제 주택가 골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요. 앞 단지와 거리도 넓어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면 문도 이제 새 칠을 다 하였고요. 안방도 엘이디 등으로 전부 교체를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거실 등도 굉장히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되었어요. 이제 욕실 보실 차례인데요. 욕실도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쪽으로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수건장 두 개가 이제 위치가 되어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까지, 그리고 타일도 전부 다 수리를 완료한 게 이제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욕실이었어요. 이제 이 앞쪽으로는 이제 문 모습 보이고 있고요. 현관문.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일자형 주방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하부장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이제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삼 구 가스 쿡탑, 그리고 대형 싱크볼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환기창 있어서 이제 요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타일도 깨진 곳 없이 전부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쪽 벽면으로 보시면 콘센트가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벽면으로 한 여섯 자 정도 공간 나오고 있고요.
이쪽 벽면으로도 보시면 콘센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설치하시기 좋은 이제 공간이고요. 이쪽 벽면으로도 한 다섯 자 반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도배랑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네, 이렇게 오늘 인천 부평구 부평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 층에 위치한 현장으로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한 개 있는 전용 십일 평짜리 이제 현장이었고요. 이제 안방 쪽으로 전혀 막힘이 없는 현장이었습니다. 여기는 인천 일 호선 부평시장역까지 도보 오 분밖에 안 걸리는 역세권에 해당하는 현장인데요. 부평 종합시장도 도보 삼 분으로 가실 수 있어서 장보기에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조용한 주택단지 내에 위치한 현장이라서 주거 인프라도 매우 좋고요. 인근으로 나가시면 상업 인프라도 매우 좋은 현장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부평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정말 흔치 않게 나오는 이 층짜리 매물이고요. 한 계단만 올라오시면 되는 이 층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안방 쪽에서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집이에요. 투자하시거나 일 인 가구 거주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